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선언문 백이십사 일째입니다. 그렇지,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약간 흐리긴 하네요. 그럼에도 해야 할 건 하기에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운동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걸 알기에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고 용기선언문 외쳐보겠습니다. 파이팅! 와, 장미가 너무 예쁘게 피었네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외쳐보겠습니다. 파이팅! 안녕하세요, 배불뚝입니다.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 위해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사 년 세 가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그중 한 가지는 지방 십구 킬로그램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. 덕분에 몸과 몸 모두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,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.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지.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! 대한민국 곳곳에 파이팅이 넘쳐날 그날 꿈꾸며 오늘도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. 전화하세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나이스, 기분 좋다.